역시 소녀다. 지효야, 너밖에 믿을 게 없다 정말. 야, 씨름도 너 혼자 두 명 이기고.
우리 마누라 최고!
됐어.
내, 내 마누라네!
야, 진짜 잘한다. 마누라가
아, 이 등까지 하는 거야, 이 등?
생각보다 되게 쉽네.
우리 미선이는 어떻게? 아, 미선이도 삐진 것 같아, 이제는.
아주 화나. 죄송합니다.
아니야, 그 일 등 하신 분들은 나머지 전.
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예, 저는 저희는 좀 전 좀 먹겠습니다.
아,
할게요.
안 돼, 안 돼.
종국 씨 이렇게 스냅 줘갖고 그게 안 돼. 그냥 계란 뒤집, 뒤집듯이 이렇게 촉촉 하면은 어려워하네 그거.
알겠습니다, 형님. 정말 전도 먹고 이렇게 쇼도 보고 정말.
그럼요.
아, 예.
부담스러워서 다음 주에.
디너쇼입니다, 디너쇼.
예, 디너쇼 정말 이 집 잘하네.
예, 디너쇼 하면.
아, 디너쇼 아주.
도전.
어, 던져, 오케이.
누나, 누나 여기 짧게 잡으세요.
파이팅! 됐어! 파이팅! 됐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됐어! 정아 못한다.
누나 살짝 살짝 뛰어.
겁먹지 말고요.
정말 못한다.
그냥 그냥 자신 있게 하란 말이에요, 누나.
할 수가 없다, 할 수가 없다. 나는 할 수가 없다.
좀 세게 해야 돼, 좀 세게.
나는 할 수 없다.
오케이!
나는 할 수 없다.
오케이!
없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요. 아! 아! 아!
와우.
아,
야.
무조건 파이팅, 무조건.
이거 디너쇼 손에 땀을 쥐는구만.
됐어, 됐어, 됐어.
아, 예. 아, 이 집 괜찮네요, 디너쇼가.
한심하다, 한심해. 감을 셋이 같이 잡아야 되는데
그렇죠. 예.
한 사람만 감을 잡으니까.
형, 정확하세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진짜 끓는 게 보이는 것 같아.
잘하셨어요.
<laughs> 이런 모습 처음 봤어. 와, 진짜.
아, 진짜 형님 씨름할 때 생각하세요, 형님. 아우, 씨.
아니 뭘 뭘?
아우.
아 우리가 뭐 씨름할 때 뭐 왜 왜?
내가? 예? 내가?
해줘 뭐 왜?
네, 형님이요.
해줘 뭐 어떻게 했는데?
나 자신 있게 했어.
그럼
응. 어우, 씨. 어, 열아.
형 아까 종국한테 아쉽게 졌어요, 형 진짜.
어, 아쉬웠지.
아, 완전 아쉬웠지. 아쉽게 한 거 아니지?
거의 다 갔는데.
그럼 에이.
자, 우리 이번에 하자. 그지?
도전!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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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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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아, 너 때문에 그래, 너 때문에.
그냥 봐봐, 고민 안 하고 그냥 쭉!
아,
쭉! 고민하면 안 돼, 이건.
아니 근데 여기 할 필요 없잖아요. 꼴찌인데.
아, 약 올려요 지금?
그럼 한번 볼까요?
아, 지금 약 올리냐고요 지금.
예.
어차피 딱지치기 있잖아요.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이래 가지고.
아, 누님. 어, 정말 잘하십니다. 누나 짱이에요.
아, 우리
와.
자, 이거 뭐예요? 지금 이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러면 승률이 좋아요.
업그레이드. 딱지를요? 업그레이드.
갑니다.
쇠 있을 거 아니야?
어.
아, 붙이붙이 많이
우리 뭐 둘 중에 하나 주면 되니까.
다 마음 편하게.
아, 빨리 합시다, 빨리.
진짜 짜증.
테이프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농격이니까.
테이프. 테이프 위험했나?
스테플러는 별로 의미가 없어.
어, 왜 이거밖에 없어요?
좋습니다. 원래 그만큼이야?
그렇죠. 그 너무 많이 해주면 또 안 되니까.
자, 우리 우리
이게 뭐야?
어, 원래 이만큼이야?
에이, 이건 아니죠.
오케이.
아, 한번 이거는 좀 끝입니다.
아니, 에이, 이거.
끝입니다. 예.
아니, 테이프가 이게.
아, 그게 다야?
어떡합니까?
아, 그거 나와 있는 게 다야? 잠깐만.
아, 저 딱풀은 많이 쓸 수 있잖아. 근데